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관악 푸르지오 이야기를 해봤고요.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SK 북한산시티는 17년차 구축이지만은 4,000세대 가까운 그런 대규모 단지인데요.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지난 상반기에는 260건이 거래되면서 서울시 아파트 거래량 1위로 올라선 그런 단지입니다. 따라서 오늘 그에 대한 시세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실거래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음 시간에는 당산동 삼성래미안 4차에 대한 분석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SK 북한산시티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우이 신설라인 솔샘역이고요. SK 북한산시티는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솔샘역과는 역세권이고요. 일부 동에 따라서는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북한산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환경적으로도 아주 쾌적하고 운동회라든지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그런 단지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단지 바로 옆에 삼각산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이렇게 인접하고 있어서 초품아, 중품아라고 할 수 있고요. 고등학교도 멀지 않은 그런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선호하고 아주 거주하기 좋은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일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준공연월은 지난 2004년 5월, 따라서 현재 17년차 구축이고요. 단지 규모는 총 47개 동에 3830세대의 아주 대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층수는 16층에서 25층까지 이렇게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24평, 33평, 그리고 43평까지 3개 평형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용적률은 271%, 건폐율은 17%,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1.25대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건설사는 SK건설에서 건축을 했고요. 다음은 SK 북한산시티 평형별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대수인데요. 24평은 1195세대, 33평은 1786세대, 그리고 43평은 849세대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3830세대의 어마어마한 이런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네요. 침실과 화장실을 보면은 24평과 33평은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43평은 침실 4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대략적인 재산세를 보면은 24평은 55만원, 33평은 75만원, 그리고 43평은 79만원 정도의 재산세가 부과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종합부동산세는 모든 평형이 해당 사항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대략적인 관리비를 보면 24평은 12만원, 33평은 17만원, 그리고 43평은 23만원 정도의 관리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지난 1년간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4평입니다. 1195세대이고요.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구성된 그런 평형입니다. 작년까지는 4억 중후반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금년 들어오면서 2월에 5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7월 11일에는 6억 3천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경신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6억 7천만 원 내외로 아주 높게 형성되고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약 1억 8천만 원 정도가 상승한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1786세대로 단지에서 가장 많은 세대수인 33평입니다. 금년 1월까지는 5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지난 2월에 6억 원대로 올라섰고 얼마 전 7월 11일에는 7억 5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7억 8천만 원 수준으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가격 추이를 보면 약 2억 2천만 원 이상이 오르는 불꽃쇼를 연출했네요. 다음은 849세대인 43평입니다. 작년 10월에 처음으로 6억 원대로 올라섰고 금년 들어와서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3월에는 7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얼마 전 7월 16일에는 8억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8억 5천만 원 내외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가격 등락을 보면 약 2억 2천만 원이 오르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모든 평형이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가격 조정 없이 꾸준한 그런 상승세를 보였고요. 특히 얼마 전 7월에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평형이 신고가를 갈아치우는 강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처럼 SK 북한산시티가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그 원인을 보면 첫째로는 정부 정책에 대한 풍선 효과로 고가주택을 피해서 유입되는 그런 수요가 증가했고요. 둘째로는 아직도 저평가라는 인식이 SK 북한산시티의 가격을 견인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동산에 대한 불안 심리가 확산되면서 30대, 40대들의 공격적인 그런 매수세도 한 원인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보기에는 저평가라는 원인이 가장 큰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33평이 7억 원대, 43평이 8억 원대라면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가격 메리트는 아직도 충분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상반기에 서울에서 거래량 1위 단지가 된 것도 이런 내용과 무관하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 앞으로의 가격 전망 등 분위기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은 SK 북한산시티를 포함한 주변 4개 단지들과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비교할 단지들은 정릉 풍림아이원과 삼각산 아이원 그리고 두산위브 트레지움입니다. 이들 단지들의 준공연호를 보면 북한산시티가 2004년 5월, 정릉 풍림아이원이 2005년 12월, 그리고 삼각산 아이원은 2003년 12월, 두산위브 트레지움이 지난 2011년 10월에 준공을 했고요. 따라서 이 중에서는 두산위브 트레지움이 가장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규모를 보면 SK 북한산시티가 47개 동 3830세대, 정릉 풍림아이원이 28개 동에 1971세대, 삼각산 아이원은 20개 동에 1344세대입니다. 그리고 두산위브 트레지움이 24개 동에 1370세대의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고요. 따라서 이 중에서는 SK 북한산시티가 가장 큰 그런 단지 규모이고요. 나머지 단지들도 1000세대가 훨씬 넘는 그런 적지 않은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층수를 보면 SK 북한산시티가 16층에서 25층, 정릉 풍림아이원이 13층에서 20층, 그리고 삼각산 아이원이 11층에서 25층, 두산위브 트레지움은 7층에서 23층까지 이렇게 건축이 됐고요. 평형을 보면 SK 북한산시티가 24평에서 43평, 정릉 풍림아이원이 24평에서 42평, 그리고 삼각산 아이원은 24평에서 41평, 마지막으로 두산위브 트레지움은 25평에서 44평까지 이렇게 평형이 구성됐습니다. 그럼 지금 설명드린 3개 단지들과 실거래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20평대인데요. SK 북한산시티 24평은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정릉 풍림아이원 24평입니다. 작년에 이어 금년 6월까지는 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얼마 전 7월 9일에는 5억 4천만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현재 호가도 5억 8천만원 수준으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약 1억 4천만원이 올랐네요. 다음은 삼각산 아이원 24평입니다. 작년까지는 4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오면서 지난 2월에 5억 원대로 올라섰고 얼마 전 7월에는 5억 7,500만원 거래로 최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삼각산 아이원 24평은 작년부터 현재까지 꾸준하고 안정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호가도 6억 5천만원 대외로 아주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 지난 1년 동안 등락을 보면 약 1억 원 이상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네요. 다음은 두산위브 트레지움 25평입니다. 작년 말까지는 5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오면서 1월에 6억 원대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년 상반기에도 거래는 좀 위축됐지만은 가격은 꾸준히 상승을 했고 얼마 전 7월에는 6억 9,500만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7억 원 턱밑까지 치고 올라오는 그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7억 5천만 원 대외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가격 추이를 보면은 약 1억 2천만 원 이상이 오르는 그런 상승세를 보였네요. 다음은 30평대입니다. SK 북한산시티 33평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정릉 풍림아이원 32평은 작년까지는 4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오면서 1월에는 5억 원대로 올라섰고 지난 상반기 동안 꾸준한 우상향 곡선을 그렸고요. 그리고 얼마 전 7월에는 6억 1,500만원 거래로 6억대로 올라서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호가도 7억 원 수준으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가격 추이를 보면은 약 1억 5천만 원 정도가 올랐네요. 다음은 삼각산 아이원 31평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금년 2월까지는 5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3월에 6억대로 올라섰고 얼마 전 7월에는 7억 1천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현재 호가도 7억 5천만 원 대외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약 1억 5천만 원이 상승을 했네요. 두산위브 트레지움 33평은 작년까지는 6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금년 들어오면서 지난 1월에 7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7월 14일에는 8억 3,500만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호가도 9억 원 수준으로 최고가보다도 훨씬 높게 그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가격 등락을 보면은 약 1억 5천만 원 이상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네요. 지금까지 SK 북한산 시티를 포함한 주변 단지들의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비교한 모든 단지들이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오름세를 보였고, 특히 얼마 전 7월에는 모든 단지가 최고가를 갈아치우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여기 영상에서 노란색 부분이 신고가를 표시한 그런 영역인데요. 지난 7월에 일제히 신고가를 경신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평형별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24평인데요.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발코니가 있어서 통풍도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평수지만 아주 반듯하게 그렇게 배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오른쪽에 33평입니다. 마찬가지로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이쪽에는 메인 발코니가 이렇게 크게 위치를 하고 있고, 침실마다 발코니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원한 모습을 주는 그런 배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쪽 발코니 부분을 확장하면 거실과 침실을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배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른 타입의 33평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3베이 구조로 아주 시원하게 배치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통풍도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베란다 부분을 확장하면 거실과 침실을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배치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오른쪽에 43평입니다. 침실 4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3베이 구조로 아주 시원하게 빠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43평도 침실마다 이렇게 발코니가 위치를 하고 있어서 물건 수납이라든지 생활하기에 편리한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도 아주 넓게 잘 빠졌고 통풍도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평형별 평면도를 봤을 때 아주 반듯하고 통풍도 잘 되는 공간 활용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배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 시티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2004년 5월에 준공을 해서 현재 17년차 구축단지이고요. 총 47개 동 3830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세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은 우이 신설라인 솔샘역 역세권이고요. 일부 동에 따라서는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내부순환로, 북부간선도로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학군인데요. 단지 주변에 삼각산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아주 인접해 있어서 초품아, 중품아라고 할 수 있고요. 고등학교도 멀지 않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아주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배정을 보면 단지 전체가 삼각산 초등학교에 배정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는 광화문, 종로, 강남 등 도심 업무지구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직주근접 입지이고요. 여섯 번째로는 북한산 국립공원이 인접해 있고 단지 내 아름답고 울창한 조경 등 녹지 공간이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대형 쇼핑몰, 병원, 금융기관, 문화시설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덟 번째는 독서실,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클럽 등 단지 내 커뮤니티가 아주 발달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단지가 약간의 경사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좀 아쉬운 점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SK 북한산시티는 준공한 지 17년차 구축이지만은 4,000세대 가까운 대규모 단지로 전철 초역세권, 학세권, 도심 업무지구 직주근접 등 입지가 아주 좋은 그런 단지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지난 상반기에는 서울 아파트 거래량 1위를 차지한 그런 단지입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관심 대상인 그런 아파트 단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면 현재의 상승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정부 정책 때문에 당분간 거래는 위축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은 되지만은 호가는 내려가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 이유로는 첫째, 43평까지도 아직 8억 원 이하로 가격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정부의 대출 규제 등을 피할 수 있고요. 둘째로는 가지고 있는 입지에 비해서 아직까지 저평가라는 인식도 수요를 끌어들이고 SK 북한산시티 가격을 견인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사실 서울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 가성비는 정말 최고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가주택에 대한 30대, 40대들의 공격적인 매수세도 한 원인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일반적인 이야기인데요. 시중에 넘쳐나는 풍부한 유동성과 초저금리도 긍정적인 환경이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매수 대기자분들은 현재 가격 수준에서 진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을 보면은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 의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매물이 잠기고 거래가 크게 위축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런 때일수록 성급한 결정보다는 차분하게 시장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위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당산동 삼성래미안 4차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